그러면 분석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볼로냐 대 스페치아 먼저 설명드릴게요. 볼로냐는 이전 경기 크레모네세한테도 무승부를 거두면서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인데, 지난 경기에서도 상대팀에서 자책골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그대로 경기를 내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은 수비적으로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11위 이하 팀들 상대로는 멀티 실점을 허용하지 않다는 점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수비에서 최대한 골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한 골 싸움으로 이어간다면 희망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스페치아는 지난 경기 로마에게 패배했는데 점유율 싸움에서는 오히려 로마를 근소하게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수비가 안정적인 로마를 공략하진 못하고 실속 없이 점유율만 이긴 경기가 돼버리고 말았고, 수비가 단단한 팀을 상대로는 맥을 못 추기 때문에 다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기는 언더를 1순위로 추천드리고 무승부에 스페치아 프렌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프치히 대 슈투트가르트 설명드릴게요. 라이프치히는 최근 두 경기에서 1승 1무를 거두면서 상위권 순위를 유지하고 있고, 특유의 활동량과 압박으로 바이언을 상대로 중원 싸움을 압도했고 경기력이 상당히 올라온 상태이기도 하고 홈에서 지금까지 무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다만 일주일 내에 3경기 연속 치르는 상황이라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고, 전력상으로는 여유가 있는 상태라 로테이션을 고려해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질 것 같은 느낌은 안 드는 것 같아요. 슈투트가르트는 지난 경기 호펜하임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뒀는데 후반기 첫 두 경기에서 모두 패하지 않는 등 저력을 보여준 것도 좋지만 원정 첫 승리의 기회가 날아가 버린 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슈투트가르트는 상당히 거칠게 몰아붙이는 팀인데 이 때문에 수비에서 다소 어설픈 플레이가 자주 나오면서 경기 초반부터 실점이 나오기도 하고 기복이 매우 심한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기는 라이프치히가 안 좋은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라이프치히 승에 오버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체 대 살레르니타나 설명드릴게요. 레체는 지난 경기 베로나에게 패배했고 레체의 올 시즌 핵심은 움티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수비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줄 뿐만 아니라 역습으로 나설 때에는 정확한 킥으로 뒷공간을 직접적으로 노리는 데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움티티의 결장 소식은 레체한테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살레르니타나는 나폴리에게 패배했는데 6경기 연속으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밀란, 아탈란타, 나폴리 이렇게 세 팀 강팀들을 여러 번 만나는 등 일정이 도와주질 않고 살레르니타나가 수비 주전 라인이 모두 박살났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고 수비 능력에서는 레체보다 훨씬 약세라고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이 경기는 서로 결장자도 많고 안 좋은 부분이 너무 많아 보여서 언더 추천드리고 무승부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메리아 대 에스파뇰 설명드릴게요. 알메리아는 이전 경기 발렌시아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뒀는데 전력이 많이 떨어졌지만 아직까지도 전력 차이가 큰 발렌시아 상대로 승점을 따왔다는 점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원정에서 여전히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홈에서도 기본적으로는 라인을 내리고 보수적으로 임하는 경우가 많은 편이라 이번 경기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에스파뇰은 지난 경기 베티스를 잡아내는 이변을 만들어냈는데 거친 스타일로 점유율은 내주되 좋은 찬스는 내주지 않으면서 역습에 성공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고 상당히 거친 스타일을 자랑하는데 빌드업을 주로 사용하는 팀 상대로는 거친 스타일을 이용해서 실점을 억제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도 있었어요. 전방부터 강하게 압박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 정교한 숏패스 위주의 빌드업은 불가능한 경우가 많았고 그나마 공격진들이 나름대로 좋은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기는 에스파뇰이 질 것 같은 느낌 안 들어서 에스파뇰 프렌 쪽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 대 아스날 설명드릴게요. 맨시티는 아스날과 리그 경기 두 경기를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선두 탈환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 같아 보여요.
지난 경기에서 홀란드를 조기에 빼주기도 했고 주전들의 체력을 최대한 세이브하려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리그 경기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로테이션은 있을 수도 있지만 주전 대부분은 출전할 것 같아요. 최근에 맨시티가 데브라이너가 막히는 경우에는 홀란드까지 침묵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어서 맨시티가 아스날을 압도하는 양상을 만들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아스날은 맨유까지 잡아내면서 리그 우승에 한 발 더 가까워진 것 같고 이 경기 이후에 일주일의 휴식이 있기 때문에 아스날도 주전 대부분 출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하지만 아스날도 아직 수비진과의 조직력도 갖추지 못한 상태라 일단 무실점보다는 조직력을 만드는 데 집중할 것 같아요. 따라서 이 경기는 두 팀 다 주전 대부분 출전이 예상되기 때문에 오버 추천드리고 아스날 프렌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리앙 대 렌 설명드릴게요. 로리앙은 전반기 막바지부터 경기력이 급속도로 떨어지더니 후반기에는 꼴찌 앙제를 2대1로 잡은 거 제외하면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최근 두 경기 상대가 모나코와 마르세유로 까다로운 상대이긴 했지만 초반 돌풍에 비하면 실망스러운 상황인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경기력과는 별개로 최근 3경기에서 5골이 나오면서 공격진이 회복세에 들어서고는 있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선수층이 얇은 팀이라 주전 수비들의 수비 집중력과 체력이 떨어지는 듯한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어서 아쉬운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렌은 지금 파리 생제르맹까지 잡아내면서 상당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3위 자리를 확실히 지키려면 원정에서의 기복을 줄일 필요가 있어 보이고, 결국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공격진이 힘을 내줘야 되는데 테리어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아미리가 중심을 잘 잡고 있는 공격진의 파괴력은 지금 원정에서도 유효한 것 같아요. 로리앙은 전반기 막바지부터 수비진의 난조가 상당히 심했기 때문에 렌의 공격을 막기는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렌의 승 쪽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경기 코멘트 다시 들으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을 다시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